제발... 튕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포치님들 제발요 제발 누가 저 스팀 커스텀 관전 좀 제발 속도 좀 나게 해주세요 제발 이번에잘 나오길 컷 여러분 좀 빠른 거 같지 않아요? 일리 없는 거 같죠? 그죠? 어때요 여러분들 제가 빠른 중계 하면 역시 설정을 좀 바꾸니까 아 좋습니다. 진짜 이렇게 됐어야 되는데, 아니, 아니요, 여러분들, 이거... 이 약간... 음 그렇습니다. 하여튼 그래요. 자, 좋습니다. 아 맞아요. 지금 딜레이 없는데, 잠깐만요. 자 여러분들 그 제가 하나가지 유의사항 말씀드릴게요. 이게 지금 제가 2분 딜레이가 뭔가 문제인 것 같아요. 건전이랑. 그래서 일단은 2분 딜레이를 조금 줄였거든요? 딜레이 조금 줄여서 지금 그런데 진짜 부탁드릴거는 만약에 이거 방송보시면서 하시는 분들 계시면 내 팀이 죽지 않으면 방송은 조금 어.. 꺼놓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제가 조금 어.. 여러분들께 좀 부탁을 해드릴게요. 좀 양심적으로 방풀 같은 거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쯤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지금 조금 깔끔하게 지금 핑이 6 0 프레임까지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딜레이가 문제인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만약에 이 방송 보시면서 하시는 분들 계시면 조금 제가 양심적으로 여러분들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이 방송과 컨텐츠가 잘될수 있게, 어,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가는 거를, 쉘터에도 내리고, 로르카도 내리고, 밀타에 많이 내리네요, 밀타. 자, 여러분, 확실히 빨라진 것 같아요. 자, 바로 사격하고 있죠? 자, 피카츄님 또 화면에 잡혔어요, 피카츄님. 어, 부님 피가 많이 없습니다. 피카츄님. 오, 피카츄님. 지금 죽다가 이렇게 피하는 모습. 어 이거 좋습니다. 하나요, 와우, 피카츄. 피카츄 달라진 모습. 1, 2, 3 라운드에 죽는 모습 만나는데 피카츄. 이킬 바로 챙겨갑니다. 좋습니다. 이쪽에 여전히. 어, 이 둘이 마주쳐요 피카츄 님이 어디 까지갈 것인가? 부태 님. 피카츄 님 위치 확인 못 했어요. 뭐 보나요? 자, 바로 도로 옵니다. 이쪽에 바로 도로 와요. 아직 와소를못 들었어요. 피카츄 님 위치를 확인했는데요. 부태 님이 음식이라서 와, 헤드라인 잘 잡았는데 피카츄님이 이렇게 3킬을 챙겨갑니다 아, 헤드라인 방금 너무 좋았는데요 자, 이러면서 유현님은 뒤로 빠지죠 따라남아야 되기 때문에 좋습니다 헤드 나원님과 2층에 있는 거 확인했죠 일단 커버로 들어갑니다 이번 잘살수 있을 건지 자, 성관 까고요 아, 위치 확안 됐는데 술탄이 얼마나 있는지 지금 못 봤기 때문에 폴리 들어가기가 힘들어요. 자, 그리고 1, 2층으로. 낙원님이, 낙원님이, 이렇게, 현님을 정리하면서 20팀이 한 분이 번에 왔습니다 자, 여기서 위쪽에 카리가 들어왔죠? 헤드라인, 어, 66, 좋구요. 잘 쏩니다. 동님 잘 씁니다. 남님이 빠르게 커버로 와야죠. 한 분이 기절했기 때문에 자, 빠르게 와서 살려야 됩니다. 어디 완전 도시나요? 어이구 아군이 죽어 있는데 좋습니다 크게 능선을 으잘 잡고 있죠. 능선을 잘 잡고 이쪽에서 봐주시려는 모습인데 멀어요. 이쪽에서 봐야 되는데 멉니다. 동님은 그곳에서 음. 우측으로 빠지고 있고 지금 교전 이렇게 끝납니다. 네, 아직은 좀 순조로운 것 같아요. 이쪽에 프리모스크 팀에 두 팀이 있는 팀도 차르다 구했죠. 프리모스크 팀도 역시 차를 구해서 들어가고 있고. 공항님 들어오고. 이제 지금 들어가죠. 19번에 지금 배그의 민족, 피카츄. 피카츄가 많네요, 오늘. 피카츄도 피 있고, 피카츄도 있고. 1퍼 팀에 지금 레드본 팀이 캐리해주고 있죠. 커버해주고 있죠. 방향 못했는데 택배기 날아갔어요. 저쪽에 있으면 맞죠. 자, 레드본 클랜이 커버하면서 뛰어들어오는 거 잡았죠. 잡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러시님 2층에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수류탄 까고요 어이 수류탄! 훌륭한 수류탄 러시님 여기입니다 대장님 달님도 <laughs> 캔촌님도 <laughs> 위쪽에서 봐주고 있는데 지금 캔촌님이 들어가면서 다운됐죠 이쪽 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 바로 헤드라인 쪽에서 사이드로 키라는 모습 커버를 잘 해주고 있죠. 그대고 양각을 잘 잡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15분에 지금 오. 자, 이거 개무님, 개무님 이렇게 나오시고요. 자, 헤드라인 잘 잡고, 자 이렇게 15분 팀이 아, 같은 오살 클랜의 버티지 못하고, 13번 팀이, 어, 4명이 더 살아남은 채로 올라가게 됩니다. 지금, 더킹 팀에, 응. 이 비슷한 순분들끼리 싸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알비 클랜 11번, 알비 팀, 지금 팀 떨어지고요. 어, 불탑니다. 동님 불타요! 못 살죠. 이러면, 자, 화염탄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이 잡고 있고요. 자, 이반응을 둘러싸였습니다. 16번에 지금 더킹 팀 대결할 수 있나요? 자, 니타 님과 지금 양각인데, 생각인데, 어찌보면, 은 지금, 스님이더 불리할 수가 있어요. 지금, 타격을 당하고 자르기 때문에. 지금 위쪽에 있는 거를 알면, 지금 가는 게 쉽지 않죠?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돌아가는 판단 너무 좋아요. 자, 이러면서, 알비클렌의 주연님 지금 들어옵니다. 소리 들었고, 지만 뒤쪽에서, 피카츄! 어디서, 어디서 나타난 피카츄? 어디서 나타난 것인가? 피카츠. 어, 피카츠. 어, 에임 좋아요. 자, 비춰와야죠. 자, 양각입니다. 피카츄 수류탄 던졌어요. 피카츄 수류탄! 피카츄! 대화력하는 피카츄. 지금 계속 어쩌다 치킨 팀이 잡히네요. 플렉스팀! 자, 플렉스팀 지금 버텨야 돼요. 한 분이 아웃이기 때문에 지금 나나님을 살릴 수 있나요? 자, 역시 본인은 왼쪽으로 가고있고 자, 나나님도 다운입니다 본인 말.. 본인이 이걸 만이할수 있을 것인가 본인이 여기서 영웅이 될 것인가 자, 나나님을 반대쪽 쏩니다 반대쪽에서 본인을 쏴요 미나에게 끼고, 왼쪽에 못본것 같아요 소리 들렀습니다 들었지만 바로 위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뒤쪽에도 들어오기 때문에 양각입니다. 그러면 또후님이 저쪽 라인과 지금 더킹 팀의 누님 지금 숨었어요. 자, 이쪽 라인을 계속 지켜봐줄 수 있죠. 그럼면 이렇게 가운데 들어오면 이런 게 좋습니다. 끼고 자 그러면서 백의 민족 팀 아웃이구요. 셋을 차로 들어오면서 라인을 아, 잡고 있습니다. 자, 술탄자 어이구 술탄팀 아웃됩니다. 지금 7번 팀의 지금 리얼 클랜에 드님이 많이 화면에 잡혀요 발소리 들리고 있어요 자 이러면서 플렉스 팀 플렉스 1번 팀 들어옵니다 제로님 자 이번엔 허락해서 베드데이님이 죽고 1번 팀이 들어오네요 테리님 살아 들어옵니다 제로님과 세븐이 들어왔어요 자자기장 좋습니다 자 이쪽 같은 라인이죠 같은 이쪽에 있나요 트리는 선택 좋습니다. 자 이렇게 리얼 클랜 한팀 탈락하고요. 쪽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못하네요. 플렉스가 안쪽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자 헤드. 헤드님도 들어왔고요. 자, 이러면, 지금, 자기장은, 정 가운데로 괜찮은 것 같아요. 리얼 클랜은 지금 차가 없이 뛰고 있죠. 역시 차가 있는, 저기, 배그의 민족 팀이 좀더 유리한 상황입니다. 앞쪽에 가는 거 보내야죠. 배그의 민족 팀이 들어오는 경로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어, 쉽지 않습니다. 자, 왼쪽으로 m 포님이 걸리고 있어요. 자, m 포님 위치 확인 못했습니다, 지금. 엠님이 이렇게, 반대로, 날 잡았어야 되는데요. 연막, 연막 치는 훈련, 연막 치는 판단 훌륭하고요 자, 어이고, 이렇게, 엠포님의 훌륭한 판단에, 자, 하나 따온 킬이고요 엠포님 훌륭한 판단입니다. 잘 돌았어요. 반면에, 백의민족 3팀은 아쉽습니다. 왼쪽은 체크를 못했습니다. 차로 잘 막았는데. 자, 그래도 아직 낙원님이 나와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2대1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낙원님이 자, 엔포님이 캐리가는 8번팀의 훌륭한 플레이 아, 위험한 농거 중, 좋아요 플렉스, 양 클랜 같은 클랜인데 서로가 누군지 모른채 서로가 오늘 대화를 나눈 같은 클랜인지 모른채 서로 위험한 동굴을 하고 있습니다, 양쪽에서. 그래도 자리는 좋아요. 아이고, 아까 잘했던 8번 팀, 엠포님 탈락합니다. 자, 아쉽습니다. 어, 두님, 두님이 여기까지 왔네요. 자, 이러면 또마중을 오겠죠. 아래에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아, 아래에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신나게 두 분이서 <laughs> 인사하고 있 자, 아이고, 위는 거 모르나요? 어, 이거를, 이거를, 이거를! 오자봤으면 혼날뻔 했어요 클장님한테 에임 어, 좋구요 윤리를 살펴고 어, 살아갑니다 자 킬! 킬해야겠죠, 킬 해야겠죠 자, 킬! 자킬 반대로 킬 욕심부리다 힘듭니다 자 14번에 지금 5살 클랜 탈락했고요 자기장이 좋지 못했어요 네. 리 몸을 끌어고요 알파카님 위로 올라갑니다. 자, 알비 클랜 지금 싹쓸이해서 올라가는 것 같아요. 플렉스, 플렉스 팀 아쉽게. 자, 앵그리님 이 잡고 하나 살아있고, 세븐게티님 와우! 이렇게 알비 클랜의 희망. 아까도 이, 앵그리님, 러시님, 켄조님, 이분들이 에이스인 것 같아요. 이분들이 네 분이서 이번 판잘 끝까지 살아갑니다. 조용하게 자리도 좋고요. 이분들이 훈련을 살아가고요. 자, 리얼 씨 이쪽 싸웁니다. 아님, 자, 김준 님 들어오고요. 뭔가 리얼 리얼 팀은 지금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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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왔어요 피카츄 벌써 오킬 피카츄 좋습니다 피카츄가 살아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리얼 티, 리얼 클린의 희망 피카츄 클린끼리 지금 난리났습니다 가족끼리 지금 서로 서로 네가 올라갈 것이냐 내가 올라갈 것이냐 자리도 너무 좋은데. 자, 그도 너무 좋은 서로끼리 서로 누가 누군지 모른 채 싸우고 있는 플렉스. 자, 양클랜이 서로 같은 클랜인 걸 알았다면 양쪽을 좀다 잡을 수 있는 자리인데요 서로 반대편에 이렇게 집안 싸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페이백님, 페이백님 눈에 많이 띕니다. 잘합니다. 벌써 5킬이에요, 저기도. 자, 플렉스 팀 서로 가족 싸움이 쉽지 않습니다. 이러면서 두님 조용히 오고 있고요. 앞쪽에 지금 퍼거스님, 지금 어디 가셨죠? 한분 퍼거스님 밖에 못살아 남았나요? 지금 메이웨더님 사망했습니다. 자, 퍼거스님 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메이웨더님이 죽었는데 퍼거스님이 살리러 왔는데 메이웨더님 혼자 살아남았습니다. 자, 아래쪽에 페이백님이 오키라면서 올라오는데요. 두 님이 위치를 알고 있나요? 아래쪽에 먼저 보고 있죠. 자기장 바깥쪽. 이쪽을 보는게 쉽지 않아요. 하지만 알아차렸을 것 같은데요. 페이백님 앞쪽에 있는 거를 페이백님은 지금 있는 걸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님 두님 역시 두님도... 보이는데, 이러면서 지금 그래도 안에 있기 때문에 살리는 게 용이하죠. 자, 버거스님이 들어와야 되는데요. 이쪽이 이번에 알비클랜이 그래도 잘 갑니다. 자 피카츄님 자리를 선호했어요. 자 반대편에, 자 1층에 지금 동거합니다. 테리님과 아래쪽에 지금 퍼거스님 있으죠. 퍼거스님 1층에 지금 먹고 있고요. 퍼거스님 위쪽에 소리 있는 거 보면 테리님 있는 거 알죠? 자 김주님 역시 김주님 에이스고요. 김주님과 한 분이 아쉽게 졌지만 지금 아프리카 팀도 괜찮습니다. 허나 지금 자기장 다음 자기장에 따라 역시 이 팀의 운명들이 갈라지겠죠. 자, 나오게 되면 그래도 쉽지 않으니까요. 집에 있는 팀들은 자기장이 바뀌서 나오면 쉽지 않습니다. 어이구요, 리얼 알비클랜 괜찮습니다. 잘 가요. 자, 알비클랜도 자기장도 괜찮고 지금 이쪽에 음 어쩌다 치킨팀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피카 님도 괜찮고 자리가 다들 딱 정확한 위치들이에요. 지금 이팀 이분들이 지금 중요합니다. 지금 동서로 이웃 먹고 있는, 층간소음으로 싸워먹고 있는 테리님과, 아래쪽에 지금 퍼거스님. 자, 테리님 하면 보죠. 자, 아, 1층에 있는 거 서로 알고 있어요. 1, 2층에 있는 거. 퍼거스님이 어떻게 판단을 하실 것인지. 저는 한명 남은 걸 좋아합니다. 발소리 닿죠. 자, 오케이! 피지컬로! 아, 피지컬로 극복하나요? 나 아, 살았습니다. 자, 다른 팀이에요. 여기도 플렉스 팀입니다. 2층에서, 이러면 2층에서 시야를 보이죠. 조심해야 됩니다. 버거스님, 자, 술탄! 야, 이거 와우, 훌륭한 술탄! 역시... 다 잘하셔서 술탄도 한 방에 놓치면 바로 타이밍 맞춰 들어오죠. 아쉽게 됩니다. 자, 이쪽에 23번에 지금... 민준 님이 1등한 팀이죠. 이쪽 팀이 지금 1등 여부가 지금 중요할 것 같아요. 벌써 5킬입니다. 지금 제가 한번 1등한 걸 봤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도 우승하게 되면 어 1등 이 유력한 팀인 것 같습니다. 계산을 해봐야겠지만요. 지금 아킨종님회고가고요자 이렇게 되면 지금 안쪽에 지금 플렉스 팀 플렉스 팀 1군 팀과 1번 팀과 지금. 플렉스 가족끼리와 가족을 둘이 합치면 4명인데요. 아쉽습니다. 여기 알비클랜. 알비클랜 있고요. 자, 위쪽에 지금 김치민 쪽 알비, 알비클랜과 알비 지금 라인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알비클랜이 현재 지금 3분이 살아남았습니다. 3대, 3대, 2대, 3이에요. 4분이 살아남은 클랜 없습니다. 자, 이쪽 플렉스 클랜이 이쪽을 뚫고 들어오야 되겠죠. 자기장 때문에. 자 연막 작업하고 있습니다 연막 작업 모두 떨어진 것 같아요 연막 작업 하고 있습니다 좋요자 오른쪽에 있는 거 알죠? 이제 이쯤 날아 남으신 분들이면 지금 각자 서로의 위치 있는 걸다 알고 있을 거예요 네, 역시 다음 자기장의 운명을 가릴 것 같습니다 벌써 팔자기장인데 많이 살아남았어요 아닌데요? 자 독사님이 여기서 이렇게 아웃됩니다 싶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사이드 쪽에 나와 있는 클랜이 유리해요. 이쪽 지형은 지금 지형지물이 나름 나무밖에 없기 때문에 능선 위쪽에 있는 팀들이 유리합니다. 연막이 많은 팀들이 물론 유리하고요. 자, 이렇게 알비클랜의 캔조님이 지금 라인을 다 잡고 있습니다. 좀 약간 위험해요. 자, 커버를 잘 해줘야 되는데요. 않습니다. 연막 중요하죠. 지금 자 들어서 들어오는 게 쉽지 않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팀들이 불리해요. 자 역시 다들 잘하십니다. 켄주님의 라인 확실하게 벌어주고 있고요. 자, 그러면 들어오는 게 쉽지 않죠. 자기장이 불리합니다. 켄주님이 혼자 이쪽에서 다 잡아주고 있는 모습. 이런게 팔렉스 플렉스 4팀 떨어졌고요. 블랙스 1번 팀이, 테리님과 제로님이 정리하고 들어옵니다. 자, 이러면, 안쪽에 지금, 없기 때문에, 켄조님도 위험한 상태입니다. 나올 때연막이 많은 팀이 유리해요. 마지막은. 자, 여기 켄조님 선택합니다. 자, 켄조님 오는 거 연막 때문에 못 봤어요. 아직도 돌에 있는 줄 알, 수, 알 수도 있습니다. 자, 역시 연막 작업하고 있죠. 연막 하나 남겨놨어요. 좋습니다. 판단 좋아요. 그냥 아픈데 켄조 님이 이렇게 자, 이러면 이런 푸시할 수 있죠. 이런 푸시할 수 있습니다. 자, 푸시하면서 지금 1대 1이에요. 2대 2입니다. 자, 2대 2 연막 많은 팀 유리해요. 술탄과 자, 지형은 조금 더 지금 알비클랜의 자리가 위치는 더 유리합니다. 위쪽에 있기 때문에. 자, 우측에 지금 나무도 두 개나 있고 잉그리니 보고 있고요. 자, 긴장되는 순간. 자, 연막이 얼마나 있나요? 연막이 연막이 마지막 연막입니다. 마지 마지막이 마지막 연막이에요. 이건 피지컬. 왼쪽 오른쪽. 자 어떻게 됐나요? 자 이렇게 와 마지막에 피지컬을 아래쪽에서 위로. 자 이렇게 마지막에 대단했습니다. 마지막에 어쩌다 찍힌 이 팀이 와 1등을 하게 됩니다. 아 너무 아쉬웠습니다. RP팀 너무 아쉬웠네요 위 쪽에 와아 마지막은 피지컬로 시작하네요. 와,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자, 김준 님이 5킬. 자, 역시 김준 님이 에이스인 게 같아요. 김준 님 5킬에 어 3킬, 3킬, 2킬로 12, 13킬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알비 클랜도 많이 클랜을 지금 제로 클랜이 아까 와에서 올라오던 거를 알비 클랜이 커트를 했죠. 어, 8, 9, 10, 11, 12로 많이 선전하셨고 자, 어쨌든 여러분들 어 오늘 <laughs> 지금 계속 방송사고도 많았는데, 마지막 판은 좀 깔끔했던 것 같아요. 그죠? 딜레이도 많이 없었고, 뭐, 이거는 제가 아무래도, 이 딜레이 같은 것도 그렇고, 이런 거에 대해 조금 이제, 주최하시는 주체 클랜과 약간 논의를 해봐야 될것 같아요. 문제점을 좀 찾은 것 같고, 다음 또, 이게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있는 거니까, 또, 다음 거에는 또 많이, 어, 또 보완해서 여러분들 잘 하는 걸로 또 해볼게요. 어쨌든 오늘, 여러분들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어 이제 또 오늘 참가하신 일곱 개 클랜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어 고생하셨고 어 순위나 그런 것들은 지금 아마 이 집계를 하시는데 또 많은 시간이 걸릴 거예요. 그래서 어 집계가 끝나면 그거에 대해서 제가 방장님과 논의하고 어또 다음에 또 안내를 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 다들 일단 방송 고생하셨고요. 음, 음, 계신지 모르겠네요. 음. 자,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네네. 자, 지금 주님 계신가요? 네, 라르님 수고하셨어요. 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방송이 지금 원활하게 안 돌아가서 <laughs> 다음 이분 다시 논의해서 또이차때또 재밌게 어, 더 좋게 해보죠. 이거 집게, 집계... 네네. 이거 집게 하시는데 좀 시간이 걸리실 것 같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지금 점수 집게가 조금 안 나온 팀도 있어가지고 음, 조금 걸릴 것 같네요. 네, 집게 하셔서 결과 나오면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영상에 넣는 걸로 잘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이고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방송 보러 오신 분도 고생하셨고, 고생하셨어요. 네. 제가 메시지 네. 따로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또 다음 채팅 뵐게요. There. there.